9시부터 저녁 9시부터 새벽 한 2시까지 맹 돌아다니면서 먹을 것도 좀 주고 필요한 것 이렇게 얘기해서 갖다 드리기도 하고 병원에도 좀 이렇게 안내하고 막 그래요. 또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 노숙인 담당 신부로 하고 있는데, 원래 제가 그 농민회, 카톨릭 농민회 지도 신부를 했었어요. 그때 이제 우리 백남기 회장님도 보성 농민회 회장님으로 계셨고, 그래서 이제 좀 알죠. 그래서 이제 사실은 농업 농촌 문제 관련해서 사실은 이제 사실 농사 못 지어요. 40kg 쌀 한 가마니에 12만 원, 15만 원 받아가지고 농사 지을 수가 없어. 그래서 농사를 좀 지을 수 있도록 국가로부터 보장해달라. 왜냐하면 농민 없으면, 농사 짓지 않으면 우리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생명권, 먹거리 생명권이 애국으로부터 이제 결국은 종속되는 거니까, 그걸 이제 뭐 식량주권이라고 그러는데, 최소한 우리가 식량주권을 확보하는 데 있어서도 농업, 농촌, 농민들은 필요하니까 최소한의 생활비 보장을 위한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보장해달라고 이제 오신 건데, 그런 분들에게 이렇게 뭐 직사포를 때려서 결국은 죽음의 직전까지 지금 몰아가고 있는 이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보는 관점에서는 백남기 노인 어르신이 지금 사경을 헤매는 게 아니고 <laughs> 농업, 농촌, 농민이 지금 사경을 헤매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어르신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고 농업, 농촌, 농민 전반의 문제를 우리가 보고 있는데, 이런 현실 앞에 우리의 생명주권을 그냥 빼앗길 수는 없지 않느냐. 우리의 생명주권, 농업주권, 뭐 이런 그 생명주권을 근본적으로 식량이라고 하는 안보 차원에서라도 지켜내야 되는 건데, 이런 마음 때문에 그쪽 농성장이 지금 계속해서 농민들이 함께 오고 관심 있는 사람들이 와서, 그래서 제가 어제 와가지고 내일 오늘 저녁까지 있다가 또 광주 내려가야 돼요. 그런데 이제 온 김에 뭘 하고 싶었냐면, 제가 우리 천주교 쪽에 그 팟캐스트를 하나 해요. 팟캐스트 순위는 200위에서 500위를 왔다 갔다 해요. 근데 아주 잘 나가는 팟캐스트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렇게 시사적인 문제들을 다루는 교회에서 하는 팟캐스트이기도 하죠. 제목이 뭐냐면 시대의 징표. 이 시대의 징표를 신앙인들이 또 알아야 되니까, 특별히 지금 이 시대의 가장 또 중요한 징표 중에 하나가 소녀상, 눈물을 흘리고 있는 소녀상, 어떻게 우리 신앙인들이 함께 공유하고 동참하고 참여할 것인지 이렇게 그 현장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얘기를 좀 듣고 싶어서 여기 왔어요. 그래서 기술적으로는 1시간 정도 아주 자유토론 얘기들을 좀 나누어서 뭐 이렇게 참여하게 된 동기, 그리고 지금 현존에 있는 문제점, 앞으로의 대안, 어떻게 가면 좋겠는지 이런 얘기 좀 나눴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함께 해주실 수 있겠어요?
네, 지금부터 1시간 분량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11시.